정원치과가 최고라고 내가 얘기 많이 했어.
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가 간식도 좀 주고.
아, 맞아, 맞아. <laughs> 오늘 간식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그거
아,
안녕하세요. 정원치과 원장 권형조입니다. 이분은 저희 치과에 이십 년 이상 다니신 단골 고객분의 소개로 오셨어요. 전체 치아가 다 흔들리고 불편해서 이제는 제대로 치료해야 할 것 같다 하시면서 내원하신 오십 대 남자분이었습니다. 윗니는 앞니만 다섯 개, 아랫니는 어금니까지 열 개 정도의 치아가 남아있었지만 치아 배열이 흐트러져 있고 잇몸은 심하게 부어서 제대로 씹을 수 없는 상태였어요.
병원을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딱히 마음에 드는 데가 없었는데 깨끗했고 그 다음에 친절했고 환자를 생각해주는 마음이 좀 느껴졌었고 그래서 여기에서 치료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아, 어, 어. 비용적인 부분은 혹시 어떻게 느껴지셨어요?
내가 생각했을 때보다는 좀 저렴했어. 그러니까 다른 데서는 <clears throat> 풀아치를 얘기해 준 데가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똑딱이라든가 임플란트 쪽으로 많이 강요를 했었는데 여기서는 상담하면서 강요라기보다는 이런 게 있다라고 얘기해가지고 이제 내가 선택을 한 거고 생각하고 딱 맞는 것 같아서 오게.
네.
오랜 시간 동안 치아가 불편한 상태로 계신 분이라 하루에 모든 치아를 발치했습니다. 물론 무통마취를 이용해서 아프지 않게, 또 임플란트에 필요한 부위는 충분한 골이식을 했습니다. 이를 빼고 난 후 사회활동에 최대한 지장을 주지 않게 빠르게 치료 틀니를 만들었습니다. 치료 틀니를 사용하면서 얼굴 모습과 조화가 되는지, 잘 씹을 수 있는지, 잇몸은 잘 아무는지 관찰했고 필요한 수정을 했습니다.
예, 틀니를 했을 때는 천장에 이제 붙는 게 있으니까 굉장히 뭘 먹을 때 불편하고 아, 천장 쪽에 좀 두터운 게 있으니까 발음하기도 좀 안 좋고 그랬었는데 가치를 이렇게 했을 때는 발음하는 것도 좋았고 먹는 것도 좀 내가 좀 입에다 많이 넣고 먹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그것도 좋았고 이제 단지 단점 하나는 이제 음식물이 많이 낀다는 게 아, 그거 하나 단점이었고 나머지는 다 일단 밀착된 게 느낌이 틀리고 그 다음에 음식물 끼는 거는 없고 외모적으로는 얘기를 안 했으면 모를 것 같아요.
음. 어, 그쵸. 네. 어, 어. 네. 아, 음. 아.
이 모든 과정에서 충분히 환자분과 대화하면서 삼, 사 회의 임시치아 과정을 거치면서 이분에게 가장 자연스럽고 정교한 최종 임플란트 풀아치 보철물을 완성해 드렸습니다.
당연하죠. 내가 아는 지인분도 삼 개월?
음, 음,
사 개월 정도 했는데 정교하지가 못한 것 같아요.
음. 어,
아직도 좀 많이 불편하고 그렇다고.
음,
그거에 비하면 시간이 길고 꼼꼼하게 한 대신에 나한테는 딱 최적의 어, 이가 돌아왔다고 생각을 해요.
음. 어, 어,
타이트하게 가는 것보다는 좀 루즈하게 가면서 내, 나한테 맞는 걸 찾아주는 거에 대해서는 정원치과가 최고라고 내가 얘기 많이 했어.
어, 감사합니다.
그래서 내가 간식도 좀 주고,
아, 맞아, 맞아. <laughs> 오늘 간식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그거
앞으로 뭐 드시고 싶으세요?
돼지고기 그 뼈 있는 거.
오돌뼈?
아, 오돌뼈를 좋아하는데 오돌뼈를 한번 먹고 싶은데 괜찮다 그러면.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현재의 디지털 기술과 접목하며 많은 분들이 가능하니 주저 마시고 정원치과에서 검진 받아보세요. 저희가 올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늘 새로운 케이스로 여러분들께 꾸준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